시카고 애국포럼은 건국 칠십일 주년 맞이 자유시민연대 태극기 집회를 가졌습니다. 강사로 김평우, 조광동, 조평세 씨 등이 초청되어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십칠 일 건국 칠십일 주년 맞이 자유시민연대 태극기 집회가 시카고 애국포럼 주최로 열렸습니다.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문재인 퇴출 및 박 대통령 석방을 주제로 김평우, 조광동, 조평세 등 세 명의 연사가 각기 다른 제목으로 무대의 순서를 채웠습니다. 순서에 따라 김영석, 은석, 윤영은 어린이가 애국가를 제창했으며 이어 시카고 애국포럼 최무규 회장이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최 회장은 대단한 연사들의 강연을 들을 수 있어 기쁘다고 말하며 이날의 행사 취지를 전했습니다.
우리 일반 시민들이 시민들이 어떤 각성을 통해서 어떤 이론과 조직과 실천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각성을 해가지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이 저는 우리 태극기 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 지도자 친선협회 마이클 리 회장이 단체 활동을 소개했으며 시카고 풍물단원의 특별 연주에 이어 구국재단 이사장이 보수혁명으로 문재인 타도하자는 주제로 연단에 섰습니다.
포럼의 선진적인 그런 그 운영 방법을 배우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김평우 구국재단 이사장은 왜 문재인을 타도해야 하는가에 대해 세 가지 예를 들어 설명했으며 대통령의 기본 임무인 국방, 경제, 외교, 국민통합의 책임과 역할을 망각하고 오히려 이들을 망치는 형태를 보여왔기에 한시라도 빨리 퇴출시키는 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럼 본론에 들어가서 어, 말씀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약 이십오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될 수만 있으면 어, 그 시간을 잘 지켜서 우리 조광동 선생님 보수 애국자들을 우리가 다 같이 에, 합쳐서 같이 에, 운동, 이 Moon Must Go를 반드시 달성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어 조광동 씨는 생각이 바뀌어야 나라가 산다는 주제로 한국은 지도자의 집착과 망상, 위기인식과 위기관리 능력 부족 때문에 나락으로 떨어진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말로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움켜쥐고 있는 그 먹을 것 때문에 거기에 집착해서 균형을 놓지를 그래서 사냥꾼이 결국 그 단추를 걸 때까지 달리기만 치다가 결국은 원숭이 목에 밧줄이 걸립니다.
그는 지금은 반일을 할 때가 아니라 일본과 친구가 되는 친일을 할 때라며 나라를 빼앗겼던 시대는 친일이 매국이었지만 지금은 친일이 나라를 융성케 하는 애국이며 일본을 이기는 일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속성과 인간들 가운데도 이런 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친빨갱이입니까? 저는 친일본입니다. 당신은 빨갱이와 친구가 되고 싶습니까? 저는 일본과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빨갱이와 친구 되는 친빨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일본과 친구 되는 친일을 원하십니까? 저는 일본과 친구 되는 친일을 원합니다.
세 번째로 연설에 나선 조평세 박사는 한미동맹과 보수주의의 주제로 한국과 미국은 철학적 보수주의를 건국정신으로 공유하는 가치적 관점에서 동맹관계를 맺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 그 해 시월 삼 일 날 National Thanksgiving Holiday를 제정을 합니다. 그것이 Thanksgiving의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서 여러분 말씀하신 대의정치, Representative Government.
사람 중심을 주장하는 문정권은 이념적으로 프랑스 혁명의 인본주의에 맥이 닿아 있으며 러시아, 중국 그리고 북한과 그 이념적 궤를 같이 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성경에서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어, 출애굽기 십팔 장에 어, 이 근거가 있습니다.
또한 이승만 전 대통령은 보수주의에 입각한 자유의 의미를 깨달은 당시 몇 안 되는 선각자 중에 한 분이었으며 개인의 독립정신의 가치를 북한을 넘어 중국으로 전달해 북한 해방과 더불어 중국 해방을 꿈꾼 투사라고 주장했습니다.
Representative Government가 사실은 무슨 뭐 몽테스키나 로크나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훨씬 전부터 사실은 성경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삼권 분립, 보수주의의 가장 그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인간 상위의 어떤 존재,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꼭 지칭을 안 하더라도 어떤 상위의 어떤 도덕적 존재, 도덕적 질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보수주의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주의자들이 다시 한번 미국의 보수주의자들과 뭉쳐서 다시 한번 어, 회복을 해야 됩니다. 이 세계사적 흐름을 볼 때 북한 회복은 눈앞에 있습니다. 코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수주의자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북한은 북한 해방에서 끝나지는 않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다시 한번 하나 되고 그리고 북한 해방과 결국 더 넘어서 중국 해방까지 어, 가져올 수 있는 우리 이 세대의 어, 보수주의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각 연사의 연설 중간중간에 참석자들은 문재인 퇴진, 박근혜 석방, 북한 동포 해방 등의 구호를 함께 제창했으며 결의문 낭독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결의문. 소위 촛불혁명 세력을 자처하는 연대를 더 이상 막기.